<laughs> 저희 서대문 FM을 같이 오셨거든요. 아, 정말 심규섭 선생님은 일단 노래도 노래지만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사람 관계, 인간관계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도 아마 뒤쪽에서 이제 풀어놓을 것 같은데요.
예.
자, 그러면은 두 번째 노래 한번 어떤 노래를 들려주시겠어요?
애증의 강, 김재희 노래입니다.
네. 예, 심규섭의 노래로, 심규섭의 목소리로 애정의 강을 듣겠습니다.
어제는 바람찬 강변을 나 홀로 걸었소. 길 잃은 사슴처럼 저 강만 바라보았소. 강 건너 저 끝에 있는 수많은 조약돌처럼 당신과 나 사이엔 사연도 참 많았소. 사랑했던 날들보다 미워했던 날이 더 많아. 우리가 다시 저 강을 건널 수만 있다면 후회 없이 후회 없이 사랑할 텐데, 하지만 당신과 나는 만날 수가 없기에 당신이 그리워지면 저 강에 야속하다오.
그래, 첫 번째로 우리 이제 심규섭 선생님 목소리로 안동역에서를 들어봤는데요. 지금 이 노래는 안동역에서하고는 분위기가 또 완전히 다른데요.
아, 그렇죠.
예, 이 노래는 좀 뭐 분위기가 삼삼하다고 해야 될까?
<laughs>
<laughs> 이런 노래도 또 좋아하시나 봐요.
예, 예.
예, 그 외에 이제 네, 아, 목소리하고요.
제 목소리하고 조금 맞는 것 같아요. 예. 예, 우리 집사람이 이 노래를 자주 부르라고 좀 내가 불러본 중에서 이 노래는 좀 계속 해라.
네, 네,
그래서 제가 특별히 우리 노래방 가면 꼭 한 곡 정도는 이렇게 합니다.
아, 네, 네, 아, 사모님이 이 노래를 좋아하신다는 말씀이죠?
예. 예, 예. 목소리 톤하고 맞다고 그래가지고, 예, 그렇게 제가,
예. 네. 그 뭐 방송이어서 좀 그렇긴 한데 실제 이렇게 노래를 하고 그러시니까 노래 교실 가서 좀 인기도 있으실 것 같아요.
예, 예. 아니, 그냥 뭐, 인기는 모르겠는데, 하여튼 열심히 따라서 합니다.
네.
<laughs>
아, 예. 목소리 이제 중저음의 아주 남성다운 목소리, 그리고 이제 또 노래도 열심히 하시고, 그리고 또 사모님이 이렇게 댁에서 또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니까, 아, 정말 뭐 인생 이막은 정말 잘 이렇게 <laughs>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예. 저는 아침 일어나면 유튜브에서 노래, 우리 집사람 노래 좋아하는 그 진아야라든가 노래를 틀어주고, 그 다음에 내가 내 노래도 하나 틀어놓고, 이렇게 해서 아침을 시작합니다.
네. <laughs> 네. 아, 예. 아, 좋아하는 노래도 이제 노래를, 그러니까 사모님이 좋아하시는 노래를 먼저 틀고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좋아하는 노래.
예. 그 다음에, 예, 예. <laughs>
아, 세상을 참 정말 잘 사시는 것 같은데요. 아, 예.
화목하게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화합하게 해서.
그래서 또 선생님이 이제 지금 첫 번째로 안동역에를 불러주셨고, 이제 김재희의 노래, 애정의 강을 불러주셨는데, 그 외에도 좋아하는 노래, 오늘 물론 선곡해 오신 부르실 노래도 있지만은 좋아하시는 노래 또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?
예, 예. 뭐, 진나야 이렇게 대동강 편지도 있고 그러는데요.
예. 네.
뭐, 고향역 한번 해볼까요?
아니요, 그